여러분들은 제가 이 치약을 막 쓰라고 강요를 한 것이 아니고 이게 2,900원입니다. 그런데 좋은 치약입니다라는 정보만 줬더니 마음속에서 저 치약 사서 써야 되겠구나, 이런 결심이 쓰셨다고 하면은, 더구나 한번 써봤더니 너무너무 좋구나, 이렇게 생각이 드신다고 하면은 그거는 설득당한 것이 아니고 스스로 결정을 한 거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사업은 정보만 제공하면은, 입만 열어서 말만 하면은, 가르쳐주기만 하면은, 있는 사실 그대로를 전달만 해주면은 되는 사업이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10,000원에 팔으라고 한다고 하면은 가가지고 왜 이 치약을 써야 되는지 얼마나 좋은지 가가지고 설득을 막 해야 됩니다. 다른 치약을 쓰면은 치아가 다 망가지고 이 치약을 써야만 된다고 협박을 하거나 설득을 해야만 된다 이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이 치약 한번 써봐. 그런데 너무너무 싸고 좋다 하는 정보만 전달을 해주는 걸로서도 여러분 사업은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입을 열기만 하면 되는 사업이다. 이걸 의지를 실어가지고 투지를 실어가지고 하는 사업이 아니에요. 그냥 정보 전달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입이 가벼운 사람들이 이 사업에 딱 적임자예요. 그냥 뭔 얘기를 안 하면 못 견디는 사람들이 있죠. 그냥 떠들고 싶어가지고 죽겠는 사람들, 나불나불나불나불 나불나불나불 하는 사람들, 이 사람들이 아주 적임자입니다, 이게. 그런데 본인이 그런 사람이 못 되는 사람들이 있죠. 입이 천근만근 무거워. 그리고 무슨 얘기가 이리 들어가면은 2박 3일을 뱅글뱅글 돌다가 입으로 나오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도 염려 안 하셔도 돼요. 왜냐하면은 내 밑에 입이 나불거리는 사람을 데려다 시키면 돼. 그러면은 내가 나불거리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이 사업은 할 수가 있다 하는 거야. 어떤 사람은 입하고 귀하고 사이에 고속도로가 있어가지고 들어가자마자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걸 잠시도 못 담아두고 그냥 바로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. 제가 어떤 분에게 초기인데 화장품 얘기를 했더니 전화기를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이제 막 얘기를 시작을 했는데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전화를 해. 그러더니 야야 무슨 너 화장품 안 떨어졌냐 그러는 거야. 그러니까 저쪽에서 무슨 화장품인데 이렇게 묻는가 봐. 그러니까 전화통을 막고 살짝 해야지.
테스팅? 예. 전화통을 막고 무슨 화장품이죠? 이렇게. 그러니까 화장품 이름도 안 들어보고 화장품 얘기하니까 친구한테 전화해야 되는 아주 고속도로가 바로 뚫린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입이 무겁다고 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다 하는 거예요. 내 주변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데 내 밑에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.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도 천근만근, 그 다음도 천근만근, 그 다음도 천근만근 하다가도 내려가다 보면은 통계적으로 보면은 6단계를 내려가면은 반드시 나불나불나불 하는 고속도로가 나오게 돼 있다 하는 거예요. 그게 통계예요. 그래서 그 사람에 의해 가지고 나머지 천근만근들이 다 먹고 사는, 그래서 자기가 천근만근이다. 이 정보화 사회에 정보를 전달하는데 내가 서투르다. 그런 사람은 어디 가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. 그런데 이 애터미 사업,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내가 꼭 잘해야만 되는 것이 아니고 내 밑에 있는 사람이 잘해주면은 내가 하는 거하고 똑같다. 내 100단계에 있는 사람이나 내 바로 내 직대에 있는 사람의 매출이나 내한테 수당이 올라오는 것은 똑같은 효과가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. 다른 다단계 회사는 그렇게 돼 있지 않는 다단계 회사들이 대부분이에요. 나로부터 몇 단계 안에만 내한테 수당이 올라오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똑똑하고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똑똑하지 않으면은 큰 부자가 되거나 성공하는 것은 어려운 사업 수당 체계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저희 애터미 수당 체계는 그렇게 돼 있지가 않아요. 그래서 내 1단계나 100단계나 1000단계 매출에 대해서 내한테 적용되는 수당이 똑같이 되도록 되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는 희망이 있다 하는 거예요. 열심히 꾸준하게 하기만 하면은 언젠가는 되게 돼 있는 거예요. 단지 빨리 되느냐 늦게 되느냐 차이는 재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조금 달라질 수는 있지만은 하여간 끝까지 하면은 된다 이거예요. 언제까지 하냐면은 될 때까지. 그래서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지내면은 반드시 비가 온답니다. 왜냐하면은 비가 올 때까지 몇 달이고 기우제를 지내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이 비타민 이런 제품들이 정말 국민 건강에 많은 기여를 하기를 바라고 있고, 그래서 정말 싸기 때문에 집집마다 식탁에다 놓고 밥 먹을 때마다 그냥 이렇게 먹어서 정말 건강 정진에 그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일념을 가지고 있고, 이거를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정보만 주는 거예요. 알려만 주는 거예요. 사고 안 사고는 누구 맘이냐면 지 맘이에요. 지 맘.
그거를 뭐라고 그러냐면은 지맘의 법칙이라고 그럽니다. 지맘의 법칙. 사고 안 사고는 누구 맘이라고요? 지맘. 사업도 우리가 정보만 주고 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이에요? 지 맘이에요. 이 지맘의 법칙을 제가 딱 알고 나니까 세일즈에 대해서 도통이 딱 되더라고. 왜냐면은 그 전에는 이 지맘의 법칙을 알기 전에는 밤새도록 고민하는 거예요. 그 사람이 살까 안 살까, 그 다음에 이 사업을 하자고 하면 할까 안 할까, 밤새도록 고민을 해. 그래서 내가 혼자 그놈은 틀림없이 할 거야 결심을 하고 마음을 다잡고 가서 얘기를 했는데 듣는 놈은 전혀 딴소리를 하는 거야. 내가 분명히 어제 저녁에 결심을 했는데 얘는 딴소리를 해. 야, 너 어쩌다가 그렇게 됐냐? 그런데 어떤 친구는 까탈스러워가지고 이놈은 절대 안 할 거다. 그런데 에이, 오늘 갈 데 없는데 그럼 가가지고 얘기나 한번 하고 넘어가자. 그러고 가서 얘기를 했는데, 야, 너 참, 너 뭐 시대를 좀 아는 놈 같다 그러면서 전혀 딴소리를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이에요? 지 맘. 내 맘이 아니야. 내가 밤새도록 고민하고 결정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, 우리가 하는 것은 뭐냐면 정보만 던져주라. 이게 정보만. 정보만 던져주면은 하고 안 하고는 다 지 맘이야. 비타민 미네랄 싸고 좋다는 것에 대해서 정보만 주라 이거야. 먹고 안 먹고는 누구 맘이야? 지 맘이야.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이 내 말을 다 들어줘야만 내가 성공한다고 하면은 깝깝하지만은 그렇지가 않아요. 내가 아는 사람의 10%만 내 말을 들어줘도, 어떤 사람은요 1%만 들어줘도, 그러니까 우리 사업하면서 딱 2명 소개해가지고 엄청난 성공자가 된 사람이 있어요. 그 200명만 얘기했더니 그 중에 둘 들어줬어. 그랬더니 됐다 이거야. 그러니까 1%만 들어줘도 성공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. 그게 우리 사업의 특징이에요. 그러니까 누가 하나 내 말 안 듣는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절망에 빠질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. 들으면 지복이고 아니면 말고, 너 아니라도 할 사람 많고 너 아니라도 먹을 사람 많고. 그렇기 때문에 널린 것이 사람이고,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누구를 가가지고 막 설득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. 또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를 모르겠다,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는 분들이 있죠. 제가 아주 비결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가가지고 아무렇게나 얘기해 버리세요.
뭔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아무렇게나 얘기를 해버려요. 그래도 돼요. 왜? 사람은 널려 있어. 아무렇게나 얘기하다가도요, 10명하고 20명 하다 보면은 그때 말 입이 제대로 튀어가지고 10명, 20명, 100명 하다 보면 제대로 얘기할까요? 못 할까요? 다 해, 다. 다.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, 얘기 듣다가 깝깝하니까 저기 그 홈페이지 가르쳐줘봐. 내가 알아볼게. 니네 회사 혹시 무슨 세미나 없냐? 누구 아는 사람 없냐? 그 사람 좀 데려와봐. 네 얘기 깝깝해서 못 듣겠다. 이렇게 해서라도 듣고 움직이는 사람이 생긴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다고 고민하지 말고 아무 생각 없이 가갖고 얘기를 해요. 아무렇게나 얘기를 해. 그래서 연습을 하라 이게 연습을. 내 주변에 10사람, 20사람 잡고 연습하다 보면은 21번째부터 제대로 얘기하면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. 세상에 놀린 게 사람이에요. 얘기 제대로 할 줄 알면요, 아무나 자꾸 얘기하면 돼. 식당에 가서 밥 먹다가도 돈 계산하면서도 아줌마 화장품 못 써요. 나 화장품 장사하는데 원자력 연구원에서 나온 제품인데 무지무지하게 싸고 좋거든. 아줌마 내가 소개해 줄게. 그래가지고 됐어요. 그러면 예. 그래 나오면 된다 이거야. 무슨 뭐 몇 번 이상 하면 세금을 더 내야 된다든가 이런 뭐 없어요. 그냥 얘기해. 됐어요. 그러면 예, 알았어요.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다 보면 얻어 걸리는 게 있어요. 얻어 걸리는. 무슨 화장품 장사하세요? 그래가지고 그렇지 않아도 지금 식당이 안 돼가지고 뭘 해먹을까 하고 이걸 때려치워야 되는데 해먹을 무언가 할 거리만 있으면 때려치우겠는데 하던 사람 중에서 걸려가지고 식당 문 닫고 오는 분 있어요. 실제로 우리 회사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. 그리고 식당이 잘 되는데도 때려치우는 사람이 있더라고. 왜냐하면 밥 장사 지겨워 죽겠대 그냥. 돈이 벌려 안 벌려서가 아니고 돈이 벌리는데 맨날 거기 묶여가지고 사니까 지겨워가지고 이런 뭐 설거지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. 어? 남들이 다 먹고 남은 찌꺼기 청소만 해야 되냐고 이상하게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몇 년 하다 보니까 식당 음식 냄새가 지겨워가지고 때려치우겠다는 사람도 가끔은 있어요. 그러니까 잘 나가는 사람이든 못 나가는 사람이든 무조건 자꾸 얘기를 하라 이게. 그런데 가능하면은 잘 나가는 사람을 자꾸 얘기하는 게 훨씬 좋아요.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, 돈 많은 사람들은요, 돈 많다고 돈 더 벌 생각 없다는 사람 거의 없어요. 그리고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돈도 벌어본 사람이 돈 벌 생각을 더 해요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잡고 얘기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가가지고 얘기를 해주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다 하는 겁니다.